남반구 남미에 가면 칠레와 아르헨티나에 걸쳐 있는 한반도 한 5배 정도 크기의 넓은 땅 파타고니아라는 땅이 있습니다. 그곳은 초속 약 60m 정도의 강풍이 부는 곳이라 사람이 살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빙하 지형이고 빙벽이 많이 있어서 빙벽 등반 전문가들에게는 꿈의 장소입니다. 일생에 한번 그곳에 가서 빙벽을 타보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꿈에도 그리는 곳이 파타고니아입니다. 그런데 이와 똑같은 이름의 아웃도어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회사를 설립한 사람은 이본 슈라드라는 분인데, 이분이 1973년도에 이 회사를 런칭합니다. 원래 이분도 암벽 등반 전문가였는데 자기 장비를 자기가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여기에 진심이었던지 대장간을 만들고 자기가 대장장이가 되어서 직접 장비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게 입소문을 타서 결국 회사까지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환경보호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1985년도부터 수익의 1%를 환경운동을 위해서 기부했습니다. 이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2001년도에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때 뉴욕타임즈에 광고를 실었습니다. 이 재킷을 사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이 광고를 보고 논란이 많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더 많이 팔려고 하는 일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본 슈라드는, 이 사람은 정말 이 광고를 자기 마음을 다해서 실었습니다. 등반 전문가가 아니라면 이 옷을 사는 건 환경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람만 샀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담은 겁니다. 실제로 파타고니아 옷은 재활용 원단으로 만들었고 유기농 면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14일에 놀랄만한 소식을 전했는데 가족 소유의 비상장 지분의 100%를 환경운동을 위해서 100% 다 기부해버렸습니다. 그 금액이 엄청났는데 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4조 3천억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까지 이 회사, 또 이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의심하게 한 사람들이 이제는 의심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정말 진심이었구나. 회사는 사업가 그리고 회사를 이끌어가는 임원들이 결단함으로 회사의 과거 그리고 현재, 미래의 방향을 정합니다. 어떤 식으로 방향을 정하는가는 그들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결단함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믿음의 여정을 걸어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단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아브라함의 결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결단함으로 앞으로 자기가 걸어갈 삶의 방향을 명확하게 나타냈습니다. 그의 과거도 그의 현재도 미래도 이 결단에 녹아 있습니다. 이 결단을 보고 나는 그러면 무엇 때문에 아직까지 결단하지 못하는지, 아직 포기하지 못하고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건 무엇인지 우리 스스로를 살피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했습니다. 여기 일찍 일어났다는 말은 밤새도록 푹 자고 깊이 자고 늘어지게 자고 일어났다는 뜻이 아닙니다. 밤새도록 고민하고 밤새도록 뒤척이고 한 잠도 자지 못하고 이제는 결단했다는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밤새도록 한숨도 자지 못했을까요? 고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라가 너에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미안합니다. 지금까지 내 아들 그리고 이 아들을 낳아준 아내로 함께 살았는데 이 두 사람을 내보내는 것이 미안하고 죄책감이 생깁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럼 내보내지 않으면 이삭을 책임질 수 있는가? 이삭에 대한 책임감이 그를 짓눌러 옵니다. 이 양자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결단하면 이 아들 이스마엘은 내가 책임지겠다. 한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이제 결단합니다. 그 이후에 빚어지는 모든 일들, 수많은 비난은 내가 다 감수하겠다고 결단하고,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지워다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냅니다. 사실 이 결단이 아브라함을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일생에 두 번의 훌륭한 결단을 하는데, 한 번은 이스마엘을 내보낸 결단, 두 번째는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간 결단이 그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지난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오르내림이 있었습니다. 부침이 있었습니다. 좌우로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믿음 생활 한다고 하는데 그의 믿음이 어찌 보면 가짜 믿음 같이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죄도 짓고 하나님 앞에서 사기도 치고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은 행동을 많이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가 결단합니다. 결단은 마치 이런 겁니다. 학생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치르는 것처럼 신앙생활 수십 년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 믿음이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보자. 우리 믿음이 이만큼 자랐습니다. 결단으로 우리의 믿음의 열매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좌우로 흔들리고 좌충우로 했어도 그래도 이 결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저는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이만큼 자랐습니다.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우리도 성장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남유다에 꽤 괜찮은 왕 한 분이 계셨습니다. 여호사밧입니다. 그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했고 아래로는 백성들을 성실하게 돌봤습니다. 왕이 이만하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백성들 잘 돌보면 최고의 왕이죠. 그런데 여호사밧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우유부단함입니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잘 끊어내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는 것이 그의 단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남유다에서 다스릴 때 저 북쪽 왕국의 왕이 아합이었습니다. 아합이 그에게 지속적으로 말합니다. 우리 사돈 맺자고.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악한 왕 아합과 그 이세벨과 어떻게 사돈이 될 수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저 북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을 떠난 자인데 사돈이 될 수 없다. 거절합니다. 요리조리 피해 다니기도 하고 안 하겠다고 했는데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 사람 성격상. 그리고 한편 또 생각합니다. 만약 사돈이 되면 적어도 북이스라엘과는 전쟁하지 않겠다. 그래서 덜컥 사돈이 되어버렸습니다. 역대하 18장 1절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부귀와 영광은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아합은 여호사밧의 부귀 영광이 탐나서 사돈을 맺자고 한 겁니다. 거기에 그냥 넘어가서 끊어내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사돈이 됩니다.
이제 사돈끼리 왕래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을 찾아가서 인사하기 위해서 방문했습니다. 아합이 그에게 피할 수 없는 제안을 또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돈이 되고 동맹국이 되었으니 서로 힘을 합쳐서 저 옆나라 아람을 칩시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람은 굉장히 강력한 제국입니다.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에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힘을 합쳐도 아람과 싸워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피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미 사돈이 된 마당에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이런저런 말로 화제를 바꾸어 보지만 그러나 결국은 승낙하고 맙니다. 결국 아람과 전쟁하기 위해서 길을 나섭니다. 전쟁하러 갔다가 죽다가 살았습니다. 아합은 굉장히 교활한 인물이었습니다. 아합은 전쟁하러 나갈 때 왕이 타는 수레를 타지 않았습니다. 왕이 입는 군복도 입지 않았습니다. 일반 사병이 입는 군복을 입었습니다. 철저하게 위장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순진하게 왕이 타는 수레를 타고 왕의 군복을 입습니다. 적의 표적이 됩니다. 타깃이 됩니다. 아람 군대는 여호사밧만 쫓아옵니다. 아합인 줄 알고. 죽으라고 도망가다가 겨우 목숨을 부지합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아합은 생명을 잃습니다. 열왕기상 22장 34절 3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아합은 죽고 여호사밧은 죽다 살았습니다. 결단하지 못하면, 끊어내지 못하면 이런 일에 휩싸입니다. 악한 사람과 사돈 맺은 것도 문제였고 그의 청을 끊어내지 못해서 말도 안 되는 전쟁에 국민들을 함께 투입시킨 것도 문제였습니다. 자기만 위험에 빠진 것이 아니라 백성들까지 위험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결단하지 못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결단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결단하지 못하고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이것도 가지고 싶고 저것도 가지고 싶고, 이걸 끊어내자니 이게 아깝고 저걸 끊어내자니 또 이것도 아깝고, 그래서 다 가지고 있으려고 하니 결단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10가지, 100가지를 다 잘라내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한 가지 사실, 이 한 가지 가치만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다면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원하고 계십니다. 14절에서 16절까지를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우리는 여기서 아주 의아한 장면을 발견합니다. 아브라함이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어깨에 메어 내보냈을 때 하갈이 목적지로 삼은 것은 브엘세바 광야였습니다. 브엘세바는 맹세의 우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그곳에는 우물이 있었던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목민이었습니다. 하갈도 아브라함과 함께 다니면서 그곳에 우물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곳을 목적지로 삼아서 길을 떠납니다. 분명히 그곳에 우물이 있는 걸 알고 갔는데 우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곳에 우물이 있어야 정상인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아이는 이제 삶을 포기하고 관목덤불 아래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고 있고 하갈은 거기서 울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굉장히 답답하고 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갈을 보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는 이미 18년 전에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 아닙니까? 그때는 뱃속에 이스마엘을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사라가 학대해서 사라를 피해서 무작정 집을 나서서 광야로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보내서 하갈을 위로하셨습니다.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너 뱃속에 있는 아이를 내가 지키고 책임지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를 입고 하갈은 이미 그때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16장 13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신앙 고백이 바로 하갈의 고백입니다. 하갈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최초의 신앙 고백을 했던 인물입니다. 18년 전에.
뱃속에 있었던 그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은 자라서 청년이 될 정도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18년이 지나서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울고만 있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18년 전에 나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는데 지금 나는 똑같은 상황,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나를 살려주십시오. 엎드려 구하고 기도해야 정상인데 기도하지 않습니다. 엎드려 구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갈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 인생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래전 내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 하나님께서 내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할 때 들어주셨던 그 놀라웠던 체험, 이런 체험과 그 감동들이 각자 한두 가지씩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비슷한 어려움과 고난을 겪으면 그러면 그 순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꺼내봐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때 역사하셨는데 지금은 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도우셨는데 지금도 하나님 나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엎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은혜는 점과 같습니다. 점이 모이면 선이 되지 않습니까? 18년 전에 그 은혜가 과거의 희미한 하나의 점처럼 찍혀 있는데 살아오면서 은혜를 기억하고 계속 간구하면 점이 계속 찍히고 또 찍히면 선이 됩니다. 선이 모이면 면이 됩니다. 면이 모이면 입체가 됩니다. 믿음의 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큰 믿음의 집을 짓고 그 집 아래 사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과거에 단 한 번의 은혜, 그걸 점으로만 기억합니다. 아득한 기억으로. 18년 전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그때는 그랬었지. 지금은 내가 그냥 이렇게 사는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점과 같은 은혜를 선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면으로 만들지 못하고 입체로 만들지 못해서 우리는 은혜의 집을 짓지 못하는 겁니다. 하갈이 그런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17절과 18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갈은 기도하지 않고 울고 앉아있고 이스마엘은 관목덤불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울부짖지 않아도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이 이뻐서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때문에 찾아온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이 아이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금 신실하게 지켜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들이 이뻐서가 아니라 그 옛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고 13년 동안 하나님 앞을 떠나 살았지만 그 가정에 이삭을 선물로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 당신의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어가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 가정에 역사하셨다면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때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울고 있어도 18년 전 은혜를 기억하지 못해도 하나님 찾아오셨군요. 이제 기억났습니다. 18년 전 그 놀라운 역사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살겠습니다. 이래야 옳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과 하갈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정반대로 삽니다. 20절과 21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하나님은 그 아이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은 활 쏘는 자가 됩니다. 그냥 문자 그대로 활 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활 쏘는 자가 되었다. 이건 하나님 은혜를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갔다는 뜻입니다. 아담의 족보는 두 갈래로 나뉘어집니다. 아담, 셋, 에노스, 예배 공동체를 세워가는 족보, 가인의 족보, 라멕같이 자기 힘을 의지하는 자로 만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이스마엘은 활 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기 힘을 의지하는 자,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돌보셨고 너는 은혜의 장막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지속적으로 그런 사인을 주셨지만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은혜의 장막 안에 거하기를 거부합니다. 활 쏘는 자가 되어 자기 힘을 자랑하고 자기 힘으로 온 세상을 평정하려고 하는 자로 성장하고 말았습니다. 하갈은 어땠습니까? 하갈은 며느리감을 구하는데 이집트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자기가 이집트 연인 아닙니까? 결국 이 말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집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이들을 은혜의 장막 안에 두시려고 하셨지만 이들은 스스로 하나님 앞을 떠나버렸습니다. 이건 마치 가인처럼 하나님이 가인을 붙잡으시고 내가 너를 돌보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가인이 하나님 앞을 떠나서 에덴 동편 놋 땅에 성을 쌓고 하나님과 철저하게 단절하고 산 것처럼 이들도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거부하고 자기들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이미 한 가지 중요한 사인을 주셨습니다. 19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아브라함 집에서 나왔을 때 하갈과 이스마엘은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당연히 있어야 될 샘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보이지 않았을까요? 왜 찾을 수 없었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가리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샘물이 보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굉장한 의미를 부여하신 사건입니다. 하갈, 이스마엘 너희가 비록 아브라함에게서는 쫓겨났지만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나만 따라오면 눈이 밝아져서 네가 이 아들 데리고도 광야에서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을 거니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만약 나를 떠나 살면 너의 눈이 어두워져서 샘물을 발견하지 못한 것처럼 방황하고 살 수밖에 없을 터이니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하나님은 그 사인을 이미 주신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하갈과 이스마엘은 물만 먹고 빠져버렸습니다. 그 후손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25장 17절 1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지리적으로 맞은편이 아닙니다. 적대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때부터 하갈과 이스마엘 그 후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적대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이 은혜의 장막 안에 거하라. 내가 너의 눈을 밝혀서 이 광야에서 살아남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시고 이루어 가시는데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은혜의 장막을 떠나서 그 후손까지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결단하라고 할 때 철저하게 결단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라 할 때 은혜 아래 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까지 힘들어집니다. 부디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결단, 은혜의 장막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단을 요청하시는데 우린 여전히 결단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장막을 요청하시는데 우리는 활 쏘는 자가 되어서 내 힘을 세상 앞에서 과시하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장막 그 아래 머물게 하옵소서. 미련한 이스마엘 하갈처럼 살지 않도록 도우시고 지혜로운 아브라함처럼 철저하게 결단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자녀로 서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